자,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기도하시면서 굿모닝 채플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기도와 찬양과 말씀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 짧은 시간이지만 이 짧은 이 채플 시간을 통해서 오늘 하루를 넉넉히 이길 수 있는 믿음과 용기와 지혜와 은혜를 얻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6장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 제가 개역개정 성경으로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구제할 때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그 20세기 최고의 그 여배우였던 이 마릴린 먼로의 미완의 자서전이 있는데요. 마릴린 먼로 My Story에서 그녀는 이런 얘기를 해요. 남자들은 가끔 내가 누구고 어떤 사람인지 알아보려고 하지도 않았다. 그리고는 나 대신 어떤 인물을 만들어냈다. 나는 그들과 말싸움하고 싶지 않았다. 그들은 분명 내가 아닌 누군가를 사랑하고 있었다. 사실을 알게 된 그들은 환상이 깨진 것을 내 탓으로 돌렸다. 내가 속였다고 하는 것이었다. 마릴린 먼로는 그 세계 최고의 여배우였고 부와 인기와 또 영광과 유명세를 얻었고 당시 미국 대통령인 존 F 케네디를 비롯한 정말 미국의 최상류층가들과도 아주 깊고도 친밀한 관계를 갖고 있었기에 뭐 부러울 것이 없는 그런 인생을 살고 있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늘 불안했고 단 한 번도 행복한 적이 없다라고 종종 말하곤 했다고 합니다. 왜 최고의 자리에 올라 모든 것을 다 가진 사람이 비참하게 그 젊은 나이에 자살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을까요? 사람들이 자신의 진정한 존재가 아닌 가면을 쓴 모습만을 인정해주고 사랑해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면을 쓴 모습은 진짜가 아닙니다. 사람들이 여러분의 가면만을 좋아하고 정작 그 가면 속에 있는 진짜 나를 좋아하지 않는다면 이 얼마나 불행한 일입니까? 미국의 16대 대통령인 아브라함 링컨이 당신은 모든 사람들을 잠시 동안 속일 수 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을 항상 속일 수는 있다. 그러나 모든 사람들을 항상 속일 수는 없다라고 말했어요.
여러분, 우리의 폐부를 살피시고 우리의 머리카락까지 세시는 우리 하나님을요, 여러분 과연 속일 수 있을까요? 만약 하나님을 속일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가면을 쓰고 살아가는 사람은요, 정확히 말하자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입니다. 마태복음 6장 1절에 보시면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자, 이 구절은 우리가 오늘 이후로 살펴볼 마태복음 6장 1절부터 18절까지의 서론에 해당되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 신앙인들이 위선적인 종교인으로 변질될 수 있는 위험 요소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이 당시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종교적 의라는 게 있습니다. 그 종교적인 의라고 생각하는 세 가지가 이 18절까지의 내용에 나와 있어요. 자, 오늘은 그 첫 번째를 우리가 살펴볼 건데 2절부터 4절까지는 구제에 관해서 말씀하고요. 5절부터 15절은 기도에 관해서, 그리고 16절부터 18절까지는 금식에 관해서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이 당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같은 종교적인 사람들이 흔하게 저지르고 있었던 그런 위선의 죄들을 이 부분에서 이제 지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에서는 1절의 의미를 너희가 선한 일을 하려고 할 때 그것이 연극이 되지 않도록 특히 조심하여라. 그것이 멋진 연극이 될 수 있을지는 몰라도 너희를 지으신 하나님은 박수를 보내지 않으실 것이다 라고 말씀했어요. 성경 곳곳에는 이 당시 경제적이고 사회적인 약자고 극빈층이었던 고아 과부를 돌아보라 이런 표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수두룩하게 나오죠. 때문에 유대 사회에서는 먹을 것이 없는 그들을 돌보는 것이 종교적인 의 중에 하나로 여겨졌던 거예요. 굉장히 좋은 일이잖아요, 사실은. 그런데 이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그들에게 구제를 행하는 것은 정말 잘하는 일이었지만 문제는 다른 곳에서 벌어졌어요. 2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구제할 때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자, 여기서 외식하는 자라는 말의 헬라 원어적인 의미는 가면을 쓰다, 또 타인의 흉내를 내는 사람, 배우를 의미하는 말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줄 상이 없다라고 단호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곳 필리핀은 이 빈민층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자칫 이 선교라는 이름으로 구제하는 일들이 이 사람들에게 알리고 자랑하고 혹은 스스로 뿌듯해하는 것으로 치우칠 때가 있는 것을 늘 경계해야 된다라는 마음을 제가 갖고 있어요. 당연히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해야 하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목적을 갖고 그런 일들을 한다면 하나님께 얻을 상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라고 말씀하시고 있고요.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말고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은밀하게 선을 행하고 구제하고 사랑을 실천하는 것들이 사람들은 모를 수도 있고 사람들은 여러분을 알아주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이 세상에서는 상이 없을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여러분을 위한 하나님께서 준비한 하늘의 상이 보장되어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찬양 한 곡 같이 드리겠습니다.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라는 그런 찬양이에요. 함께 같이 고백드리겠습니다. 주 보여 날 정결케 하고, 주 보여 날 자유케 하네. 주 앞에 나 예배하는 이 시간 나의 모든 것을 주께 드리네. 주의 손 날 위해 지키셨고 주의 발 날 위해 박히셨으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주를 위해 사는 것이라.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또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요. 나 주와 함께 죽고 또 주와 함께 살리라. 영원토록 주 위에 살리라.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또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요. 나 주와 함께 죽고 또 주와 함께 살리라. 영원토록 주 위에 살리라. 주 위에 살리라.
아멘. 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또 되돌아보고 생각해보면 얼마나 실수가 많고 또 얼마나 우리의 감정이 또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하여서 휘둘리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런 여러 가지 상황들과 환경들, 조건들이 있지만 그런 어떤 상황과 어떤 조건 속에서도 하나님 바라보면서 날마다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의 직장에서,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일터에서, 우리가 있는 곳마다, 오늘 만나는 사람마다, 또 우리가 해야 되는 일들, 또 중요한 일들 가운데 우리 하나님 나를 붙잡아 주셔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는 그런 하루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나와 동행하시고 함께 하실 걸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고요. 또 주님과 어딜 가든지 함께 하시는 그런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내일은 우리 리마인드 3분 메시지를 통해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뵙겠습니다. 승리하세요. 당연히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해야 하는 일임에도 다른 목적을 갖고 그런 일들을 한다면 하나님께 얻을 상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일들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부분이 있는지 묵상해 봅시다.